주변에 온통 야생화들이요, 올해는 확실히 일찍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옆에 보니까 또 여기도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자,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앞에 그 개별꽃이 아주 많이 펴 있어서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지금 꽃잎장이 어, 몇 개인가요? 다섯 잎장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개별꽃이죠. 개별꽃이 어, 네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저희 지역에는 두 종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보다 꽃잎장이 많으면은 이제 큰 개별꽃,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두 종류가 더 있는 걸로 어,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어, 보이면은 뭐 나도 개별꽃이고 뭐 가는잎 개별꽃 이런 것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혹시 보이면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여기 있는 거는 개별꽃입니다. 우리가 또 다른 이름도 있죠. 어, 이거는 석죽과, 어, 석죽과 다년생, 그 여러, 여러 해살이라는 뜻이죠. 어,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제 그 자색 점이 잘 안 보이죠. 예, 여기 안에 보이네요. 요렇게 요것 때문에 굉장히 더 돋보이기 이쁜데, 예, 그게 잘 안 보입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무대기로 많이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저 위에는 더 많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안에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쪽 볕이 나는 쪽도 역시 마찬가지고 참 많이 들어있네요. 자, 이거는 또, 어, 여기는 진짜 더 많아요. <laughs> 자, 우리 이제 이거를 태자삼이라고 하는데요. 그 태자삼이라 한 유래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 그 얘기는, 예, 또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어, 요거를, 예, 나물로도 또 우리 또 몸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어, 약용이라 할까요? 이렇게 관련돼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개별꽃은 특히 이게 그 기를 보충하는데, 어, 아주 효과가 뛰어나다고 돼 있어요. 위장 양기를 좋게 해준다, 뭐 이런 뜻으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태자삼이라고 하는 그 우리가 이게 사포닌 성분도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이 또 뿌리를 캐보면 진짜로 꼭 무슨 우리 묘삼 아주 어린 삼하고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 예, 하나를 제가 한번 캐볼까요? 일단은 이거 좀 알아보고요. 그래서 뭐, 뭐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뭐 산삼보다도 더 낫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뭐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예, 다양한 이야기가 나온 것만큼은, 예, 확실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거를 어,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중국의 이야기가 이게 많이 나온다고 제가 그 본초강목 이시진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그래서 아마 그쪽에 자세히 많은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이 상태, 지금 요 위 지금 꽃 있는 상태로, 요 상태로 나물이 가능하고요. 뿌리는 또 뿌리까지 이제 이거는 전부 다 우리 뭐라 그럴까요? 어, 샐러드처럼 이렇게 많이 드세요. 어, 그렇게도 가능하고 또 나물 무침도 가능합니다. 예, 먹는 방법은 다양하게 자기 기호에 맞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를 또 어떤 분들은 좀 양념을 좀 강하게 해서 이렇게 드시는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어디에 좋길래 삼보다 더 좋다 그러는데, 예, 그런 이유들이 있겠죠, 이제. 그래서 뭐 항암 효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효과에 대해서 쭉 나오기는 하는데요. 그래서 뭐 심지어는 어, 뭐 개별꽃이 훨씬 더 나은 그 산삼보다도 더 낫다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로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이 뿌리는 이제 그 말려서도 사용할 수 있고 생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아까 기, 양기 이런 마-, 말씀을 드렸죠. 예, 그런데 확실히 효과가 있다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그 어떤 정신적으로 피로, 그 다음에 뭐 우리 식은땀 나고 건망증이 있고 불면증, 뭐 입맛이 없을 때, 그 다음에 입안이 마르고 뭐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이럴 때, 이럴 때 확실한 효과를 봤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예, 그리고 암에도 효과가 있다고 그랬는데, 뭐 위암, 폐암, 췌장암, 뇌종양, 직장암, 그리고 뭐 암 치료할 때 병행해서 이렇게 해도 어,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은 분명히 예, 의사하고 그 상의가 있어야 되겠죠. 예, 어떻게 <laughs> 얘기할지는 모르지만, 그 다음에 이제 왜 우리 그 항암으로 방사선 치료를 받을 때 이 보조제로 많이 이 사용을 한 예가 아, 굉장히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제 그 이거는 음, 어떤 나물로서보다 약용으로서의 그, 그 가치가 훨씬 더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기력을 회복하는 데 효과가, 아이고, 아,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가지고, 어, 효과가 있다는 것은 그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뭐 칼슘, 철, 아연, 어, 이런 미네랄들이 어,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이제 골다공이나 빈혈 이런 데에도 아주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 그리고 이제 주목하는 것이 우울증입니다. 아, 최근에 이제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에, 거기에도 아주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이제 아이고 기침이 나와가지고 잠깐 끊었습니다. 아, 제가 하나를 좀 볼까요? 뭐 하나 정도 캐는 것 같고요. 큰 문제가 안 되겠죠? 아이고, 어, 다시 심어 놓을 거니까. <laughs> 자, 저 꽃이 핀 상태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예, 꼭 그 인삼을 심어 놓고 일 년 생 요런, 요런 형태로 돼 있거든요. 그거 똑같이 생겼죠. 이만큼이, 예, 그런 효능들이 있는 부분 음, 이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떤 건 이게 큰 거는 좀 이보다 굵어요. 그리고 위에 한 대를 나와서 잎은 마주나고 마지막에 꽃은 이렇게 여러 개가 피는, 그 잎 자루에서 이렇게 잎이 꽃잎 이렇게 나왔죠. 예, 이렇게 해서 자, 위가 다섯 개면 어, 우리 개별꽃, 이게 여러 개면 이거보다 더 많으면 여섯 개, 일곱 개면 큰 개별꽃, 이렇게 나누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이게 개별꽃이 워낙 많아 가지고요. 이거는 정말 흔하거든요. 어, 진짜 흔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그 아시는 분들 그 그런데 산 주인한테 좀 얘기를 해서 좀 가져가는 것 정도는, 에, 허락을 해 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워낙 여기 개별꽃이 많아 가지고 여러분께 잠시, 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유, 자꾸 말이 끊겼던 이유가 왜 갑자기 기침이 나와 가지고, 예, 말이 좀 끊겼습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호.